Say bye.
Don't say bye.
Friends say see ya.
See you soon.
See you soon. Até logo.
See you soon. Até logo.
마우리시오네 집에서 이제 이구아수, 포스도 이구아수로 가는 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되게 한 16시간 정도 되게 긴 시간을 버스를 타야 되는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버스가 거의 호텔 정도의 수준의 환경을 가지고 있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가격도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한번 어떤 버스인지 좀 몸이 편안한지 또 확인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무리가 나타났어.
Yes, yes.
Keep in touch, keep in touch.
첫 여행지로서는 진짜 최고였다. 긴장도 좀 풀리는 것 같고 네, 새로 시작이니까 다시 또 부딪히러 가보겠습니다. Tchau! Tchau!
Bye bye.
설날
Bye bye.
설날에
버스 터미널 도착해서 포스 이구아수로 가는 티켓을 사려고 합니다. 버스가 인당 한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하는 버스여서 완전 침대 버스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내부는 보질 못해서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라요. 근데 좀 기대를 하고서 터미널에 왔습니다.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버스 티켓 사려고 줄을 서 있는데 거의 벌써 한 40분째 움직이지도 않고 계속 서 있거든요. 앞에서는 뭐 티켓을 발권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고, 아침에 또 예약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예약이 결제가 안 넘어가가지고 지금 여기 와서 다시 현장 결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좌석이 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고,
Olha só, tá vendo? Só tem uma disponível. Cabine cama tudo separado?
sold out이 돼가지고 다른 회사로 다시 표를 예약할 것 같습니다.
Não, leito não tenho.
또 여기는 지금 컴퓨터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또 한 10분 넘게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터미널에 온 지가 벌써 한 1시간 반이 넘었는데 계속 기다리기만 하고 있네요. 이게
Tchau.
1시간 반 만에 티켓 사기 성공입니다. 원래 2시 버스를 타려고 그랬는데 4시 버스로 좀 밀렸어요. 그래서 2시간 동안 필요한 걸 좀 사고 시간을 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SD 카드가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안에 있는 영상들이 다 날아갔단 말이죠. 일단 복구 가능하면 해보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대화도 잘 안되고 여기 현지 친구를 통해서 물어보니까 그게 불가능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SD 카드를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게 좀 준비하려고 지금 백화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밥 먹고 저희는 버스 타고 마우리시오는 거기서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간다고 합니다. 얼른 돌아가서 이제 마우리시오랑 인사하고 버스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같이 터미널에 도착을 해가지고 화장실 한번 들렸다가 이제 버스 탈 준비하고 있습니다.
Don't say bye.
Don't say bye.
Friends say see ya.
See you soon.
See you soon. Até logo.
See you soon. Hasta luego. 버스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막 불편하진 않아서 다행이고 좀 잘 가면서 이제 작업도 좀 하고 또 잠도 좀 자고 이러면서 내일 아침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bye 상파울로. Ciao. 아, 피라 고생했다.
이제 시작이야.
<laughs>
이거 들고 뛰어가면
그러면 난 뭔지 알지?
뭐니?
내가 생각보다 빠른 거야. 돈이 조금 없어서 환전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르헨티나 환전소로 가려고 합니다.
감밀로
여기?
페소로 다 바꿀게. 아르헨티나 페소라고 세 번 얘기했거든. 아르헨티나.
네, 여기 오기 전에 버스 터미널에서 제피디가 환전 사기를 당해가지고.
병신같이. 자기가 사기를 쳐놓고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거예요, 저를.
혹시 어떻게 봤나요?
어떻게 봤냐고?
Obrigado.
우리가
뭐라?
아까 전에 이거 안 셌다가 사기당한 거 아니야. 여기서 돌아서면 끝이야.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저희가 버스 타는 동안 아무것도 못 먹어서 서브웨이를 좀 먹고 다시 푸에르토 이구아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이구아수 도착을 해가지고 서브웨이 먹고 나서 이제 다시 푸에르토 이구아수, 이제 아르헨티나로 넘어가는 또 정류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구름 한 점이 없어. 하늘 한번 보여줘.
그래 말이야.
아니 움직임이 유려하구나. 유려해.
유려한 움직임으로 카메라 moving도 보여드렸고.
건물이 이렇게 이렇게 길게 있었던 거 기억하지? 나와서 이렇게 온 거야 지금. 근데 요 텀이 굉장히 짧은데 지금 굉장히 걸은 느낌. 저기까지만 가보자.
그래. 이게 아닌 것 같다 진짜.
아닌 느낌 강하지. 블로그에서 찾아본 그 길이랑 좀 달라가지고 저희가 내린 터미널이 아닌 것 같아요. 좀 다른 터미널이 하나가 있는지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서 거기 근처에 이제 포스두에서 푸에르토 이구아수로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좀 가다가 센트로에서 버스를 내려서 다시 또 푸에르토 이구아수로 넘어가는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좀 한시름 놓겠네요. 자, 이제 첫 번째 갈아타는 곳에 내립니다. Obrigado. 예, 길을 좀 알려주셔가지고 좀 따라가고 있습니다. 되게 별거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일이 쉽지가 않네요, 이게.
잠깐만.
여행을 좀 편하게 하려면 준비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는 잘할 수가 없어.
항상 문제가 생겨. 버스 정류장에 보면은 브라질이랑 아르헨티나 국기가 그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국제 정류장이라고 써 있는데 이제 여기서 아르헨티나로 가는 버스를 타고 이제 국경을 넘을 것 같습니다. 몇 시간째 됐냐면
지금 1시 12분.
거의 한 28시간, 29시간 돼가네 거의.
거의 시간 개념이 없어요. 마지막 타자오나?
아, 국경. 걸어가는 국경.
또 걸어가는 것도 처음이네.
생각해보니까 아르헨티나 들어갈 때 뭐가 필요한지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 아마 백신 접종 증명서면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러니까 브라질이나 인접 국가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그냥 검사 안 하고 들여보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무슨 서류가 필요하다는데 저희가 지금 서류를 작성을 안 한 상태예요. 이거 저희가 모르고 와가지고 지금 duty free에서 와이파이를 좀 찾아서 인터넷 다시 서류 입력하고 다시 가려고 합니다. 와이파이 잡힐 거야 아마. 드디어 일단 서류를 완성을 시켜가지고 입국 수속 밟는 곳으로 넘어가서 한번 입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시아스.
여권에 아르헨티나 입국 도장 하나 받기 위해서 여기서 또 한 3시간?
취했었냐? 어디 가서 핫스팟 구걸하고 다녔습니다. 핫스팟 구걸하고 다녔어요.
예. 입국 절차 완료해서 유심칩 사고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버려야지 우리가. 네.
원래 타고 왔던 버스를 immigration 하고 바로 그 버스를 타고 가면 되는데 이미 떠났죠. 버스 떠났어요 지금. 버스 기다려서 그 버스 다시 오는 대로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샀는지 좀 볼까?
그 뭐야, 이 몬스터랑 그리고 엠파나다 있잖아. 재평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 내가 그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버스 기다려야 되니까 버스 좀 기다리면서 먹고 좀 쉬고 이제 빨리 숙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한 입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
얼마나 먹었냐? 얼마나 허락을 하는 건데?
아니 뭐 다 뭐 훈이가 알아서 한입 하렴.
아니 한 입인데 얼마나 허락하느냐?
아, 뭐 조금 먹으라 거면 조금 먹을 거니. 훈이 편한 대로 한입 하렴. 여기 앉으면 되겠다. 난 여기 앉을게.
어? 아, 고생했다 재필아. 들어가자 이제.
푸에르토 이구아수 도착해가지고 드디어 첫 해외 유심칩을 사러 왔습니다.
30 días gratis.
Gratis. 유심을 사고 이제 오늘은 좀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에어비앤비를 예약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가까운 곳에 에어비앤비 묵을 곳이 있어가지고 2박 예약해서 오늘은 쉬고 내일은 이제 악마의 목구멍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숙소 잡고 저기 장 봐도 왔거든요. 이렇게 오늘 저녁 만들어 먹을 거 장 본 걸로 이제 저녁 해 먹고 오늘 일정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통나무 집 하나하나마다가 다 숙소고, 여기는 좀 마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방 하나하나가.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방입니다. 자, 드디어 40시간 만에 완전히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죽이네요, 죽이네.
마우리시오 집에서 어제 오전 10시쯤에 나와가지고 지금이 현재 시각이 8시니까 24시간 하고
그랬지.
11시간이 됐구나.
그럼
총 35시간 만에 숙소에 잘 들어와서 푹 쉴 수 있을 것 같고, 내일 또 오전 일찍 일어나서 푸에르토 이구아수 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있니?
넌 괜찮은데?
맛있게 먹으렴.
응.